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2차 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3천만 원 중반대에 준비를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거기다 보증까지 남아있는 신형 K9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21년 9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뉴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사륜구동, 원격 시동, 자동주차 보조 시스템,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와 같은 옵션들이 모두 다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또한 당연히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자, 거기다 아직 9만 킬로대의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도 꽤 넉넉히 남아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3천만 원 중반대에 야심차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2년형 기아 더뉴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 보겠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죠. 자, 라이트 깨진 부위 없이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하단의 앞범퍼 또한 깨끗합니다. 자, 스톤 칩 없이 깨끗한 하단 앞범퍼. 자, 그릴 역시도 너무너무 깔끔한 차량입니다. 크롬 그릴 보실 수 있는데 크롬 손상 일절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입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본닛 상태 보겠습니다. 본닛 상태도 대체적으로 깔끔한 차량입니다. 약간의 스톤 칩 살짝살짝 있는데 칠을 해뒀습니다. 크게 티가 안 나고요. 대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측면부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부분 역시나 깨끗하죠. 문콕 기스 없는 깨끗한 측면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또한 이중접합 차음글라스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휠 보겠습니다. 휠 기스 없는 깨끗한 휠 상태, 휠 복원 모두 끝마쳤고요. 자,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 기스 없습니다. 휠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부분 보겠습니다. 트렁크 상단부 역시나 깨끗하죠. 잔기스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했고요. 하단 테일 램프, 뒷범퍼 상태 또한 아주 상태 깨끗합니다. 아주 양호한 뒷범퍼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내부 역시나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아주 널찍하고 깨끗한 공간까지. 자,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전동 트렁크 역시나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하죠? 자, 문콕 기스 없고요. 혹시라도 발견 못한 문콕 있다 하더라도 출고 전에 모두 깨끗이 복원해드립니다. 자, 휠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휠기스 하나 없죠. 휠 복원 모두 끝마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거기다 휠까지 너무 깨끗하죠. 휠기스 하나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트림입니다. 손잡이 옆으로는 메모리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하단의 버튼들도 너무너무 깨끗하죠. 까진 부위 없습니다. 손잡이 역시나 손상 오염 없습니다. 자, 도어 트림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시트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입니다. 자, 손상 오염 크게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시트 상태, 사용감만 약간 있을 뿐 아주 깨끗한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큰 손상 오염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 밑으로도 전동식 telescopic, 좌측에는 지문인식 통합 시스템, 거기다 전자 파킹 시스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뒷좌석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좌석 못지않게 뒷좌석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도어 트림 전혀 손상 없는 깨끗한 모습. 자, 그리고 옆 창문은 이렇게 수동 sunshade이시죠. 커튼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자, 뒷좌석 시트 상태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손상 오염 일절 없는 깨끗한 뒷좌석 시트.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상태 아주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자, 공조 패널 보겠습니다. 뒷좌석도 편의 옵션이 들어가 있죠. 열선 시트, 전동 리어 커튼, 거기다 walk-in 시트와 같은 옵션, 거기다 DIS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92,925km입니다. 약 92,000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직 신차 보증도 넉넉히 남아있고요. 누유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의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또한 중요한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가죽 핸들 아주 깨끗하죠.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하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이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오늘의 차량 역시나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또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하단의 버튼들도 까짐없는 깨끗한 상태. 자, 앞좌석은 기본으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거기다 핸들 열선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고요. 기어 노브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 밑으로는 drive selector와 auto hold, 그리고 필기 인식되는 통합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자, 하단에 자동 주차 가능합니다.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 후방 리어 커튼, 거기다가 주차 보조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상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connected 하이패스 시스템, 거기다 운전석 쪽 HUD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3천만원 중반대, 거기다가 보증 남은 완전 무사고 신형 K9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2021년 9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뉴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베스트 셀렉션 1입니다. 기본 옵션만으로도 아주 출중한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륜구동, 반자율주행, 어라운드뷰, 전동 트렁크, HUD와 같은 옵션은 기본, 거기다 원격 시동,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과 같은 안전 옵션까지도 모두 적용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다 당연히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 주행거리도 확인하셨죠. 약 9만 킬로대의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도 아직 넉넉히 남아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거리가 머신 분들도 탁송, 홈서비스 모두 받으실 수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